위클리 파이널 열 번째 매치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이번 주차 마지막 매치예요.
아, 그리고 참 재밌게도 오 위 지금 이 점수대가 가장 부족한.
아, 네, 키타 오인데 이노닉스 일 위예요.
네.
상대팀 싸움에서 심리전이 정말 예리합니다.
맞습니다.
음?
네.
어, 여기서부터 시작하나요?
오,
일 점 먹고
광동!
오, 광대 일 점 일
광동!
너무 길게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점, 자,
광동!
아,
어, 이거
광대,
어, 네네.
들어가면 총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어서 총총총 한 방에
그냥 가야죠.
인구사도?
자, 위에서 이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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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리.
통.
퐁퐁퐁퐁퐁퐁
아, 이거
아,
안녕.
보냈습니다.
이후에 삼 킬.
어,
아, 이게 좀 깔끔했던 교전이 한번 나왔었는데 지금도 이걸 이렇게 참을 게 아니라
네, 아, 아,
아니 이것도
아, 타이밍을
아, 이거 너무 참았어요.
네.
내줬어요. 더 길게 가져가는.
어우, 요,
백업 수류탄 위치 보세요.
네,
맞았다고 생각하니까 감아주려고 수류탄 하나 더 들어가나요?
음?
어? 뭐 뭐 뭐?
어우,
어.
네.
좀 길었어요.
자, 이러면 섬광탄 넘기면서 같이 가야겠죠?
와?
에더가?
어,
어?
에더가?
캐슬?
시작했어요.
에더? 이거 놓아주면 안 되죠?
네.
네,
젠지 입장에선?
크레이터필드 안쪽에서의 마무리가 있어.
네,
아, 이 커피잔이 엎질러졌어요.
오. 예.
네, 콘 선수가 광동!
그리고 뒤에서 이엔드가 쏘?
광동!
예, 뺐나요? 쏙, 쏙, 쏙.
광동은 일 점 일 점이 소중한 팀인데!
네,
아, 케인이 아, 안 된다.
팔 배율
그래서
히카리도!
히카리도.
히카리도!
아니 이 와중에 지금 어우 소쿨과 유에스지는 잘 싸우고 있긴 한데
네, 어,
이야!
어!
이엔드 하나
이엔드!
쏘!
뺏었어요. 일 점.
자, 진짜 어려웠거든요, 광동 프릭스 이번 주차.
네, 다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런데 이 킬 로그를 귀신같이 읽고 왔어요.
자, 레시도,
하나 더!
왜냐면 충화세나 먹었으니까.
레시도,
그렇죠!
레시도,
하나 더!
이거!
이게!
이거!
안바, 아,
차 타고 와야 돼요.
타라!
차 타고 와야 돼요, 이거.
네,
아카드 선수가 이미 돌아줬거든요. 찍혔다면 이거 콘 선수 확kill 낼 수 있어요.
네, 와, 아카인.
오, 아카이!
히카리도! 히카리도!
네?
자, 들어갑니다. 사냥의 시간
자, 근데 뺏겼어요, 보피쉬 선수한테.
공장?
근데 이건 소리 들어요, 벽 부딪히면.
네?
자, 이건 태균이 알았죠?
아, 근데 이거 택...
기다리고 있어요. 좀 보고 있습니다. 먼저 오, 헤드.
자, 뒤쪽으로 빠져나가기가 힘든 위치입니다,
체력 빼놨고요.
어, 차량을
여기가.
자, 기블리 들어갑니다.
안쪽에 넣어놨어요. 차량을 안쪽에 넣어놨고!
들어가서 이끌어내기 위한 싸움인데요.
태균?
자, 네, 아, 수가 많아요.
이거 이 대 일, 삼 대 일 됐습니다. 삼 대 일이에요.
네, 빙 잡고, 자, 바로 들어가서
기블리!
오!
끌어내고 있어요.
기블리!
진짜.
팔십오 점 됐어요!
네,
그리고 위쪽으로 튀는 자기장 나왔을 때 진짜 중요한 위치거든요.
네.
그래서 어제 있었던 그 실수, 백업이 늦었던 걸 지금은 잘 보완해서 왔다면 이걸 기회죠!
네, 들어가서 성장 하나 끊어내고요.
자,
들어오는 두 번째 오 체력.
수류탄.
자, 미리 때려놓고.
어우, 야, 야 이거
와, 이거 승부 보려고.
와와와와와와.
끊었어요. 빠집니다.
네, 광동 어제와는 다른 정말 긴밀한 백업.
네.
것들 봤을 때는 담원기아가 속이 탑니다.
네.
게다가 지금 위쪽에 기블리와 고행고 프린스 그리고 담원기아가 몰리면
예. 네, 저는 뭐 능선으로 올리길래 설마 캣을 잡아먹으러 가나 싶었어요.
제니스 있어요.
어?
경쟁자를
직접
와, 고행고.
자 위에서 유민호다.
아, 그런데
오, 끊었습니다.
어?
자, 경쟁자끼리 싸움.
아니 이거 고행고가 지금 무너지는데요?
자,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에요. 이
자, 수류탄,
예.
싸움.
자, 수류탄 실수가 나오면 안 돼요, 여기.
네, 기블리가 좀 쏙 잡아내면서 이렇게 되면 고행고 빨간불 들어왔어요.
하나 더 들어가나요? 창틀 타기.
현재 삼 위 고행고.
창틀 내려와서
야, 멘털!
야, 멘탈.
담원기아!
자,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거든요. 이 싸움이요.
고행고 프린스는 위기고요. 한 명 남았습니다. 대박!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고 있어요.
그리고 젠지도 여기서 기세를 좀 더 올린다면, 점수를 더 먹는다면 아직까지 희망은 남아있죠?
네.
네, 마루게임이 이제 백업이 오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끌어내면 자, 그리고 캣이
네.
음, 네,
도와줬습니다.
자, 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시스트를 제대로 했고,
와!
자, 노머시.
어? 이거 위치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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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지.
와! 젠지까지! 그리고 살릴 수 있어요.
네.
음, 씨가 일종의 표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라코브레리아 유령도시 쪽으로 빠져나가는 선택이 괜찮아 보여요.
어우. 야!
맞습니다.
자, 경쟁자 직접 제거하면서 고행고 무너졌습니다.
네,
십육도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팀이고 그쪽에 이름표가 떼지면
세 시 방향으로 돌릴 수 있는 그 각을 봤어야죠.
네.
네.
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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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븐.
오!
어?
오!
자, 끌어낸다. 빨간불 들어옵니다. 어,
담원기아!
와!
어, 기블리 경쟁자.
이쪽 창문 포지션!
요.
네, 기블리.
네.
눈에 보이는 적들을 전부 다 쳐내기 위한 준비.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한 게 스윗베이비를 잡아내야 본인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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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엔드. 자, 끌어내는 광동,
네, 광동!
아, 이거 못 끌어내면 안 돼요!
광동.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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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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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광동!
어?
아, 자, 쓰러뜨리지 못했습니다.
아!
헤드캔 들어갔는데요.
아! 머리도 돼요.
어?
어, 야, 이거 기블리!
기블리?
던지면서 지금 여기서
아니, 이거 기적의 역전 우승 나오나요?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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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블리!
자, 추가 킬.
나오는 타이밍도 너무 좋았어요.
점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 기반.
네, 미리미리, 미리미리, 미리미리.
어, 이거 버틸 수 있나요?
네. 저희 창고 쪽에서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네, 못, 못 버틸 것 같거든요.
씨엔에이 들어오는데요.
헤븐 선수도 계속 쏴주고 있고.
음?
네,
다시 로이 선수 기절 중.
네. 아, 위쪽에서 쏴주는 것 때문에 지금 살짝
어! 어!
헤븐.
네, 버티는 플레이가
네.
네.
가능한 팀들이라.
네.
어, 여기 포인트 싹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광동 프릭스
네.
어?
이기려면? 어?
자, 위에서.
어, 저, 저 힘을 지금 다른 팀들이 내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킬포.
아니, 먹어야 될 양식들을 지금 다른 팀들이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이게 출발을 해야 되는데 브레이크가 좀 걸린 느낌이거든요.
네.
음, 봤어요.
들어가서
와!
야, 광동!
아!
광동!
어, 스윗베이비.
설마!
자, 정리되나요?
오!
오,
아카드!
정리되나요?
아카드! 자, 이거 연막탄 뿌리면서 한 번 더 버텨야 되지 않나요?
자, 잘 잡아내면서. 네. 자, 여기서
어, 지금 연...
으, 히카리가 잘 봐주고
화... 네.
자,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요.
있어요.
자, 화염병 때문에 지금 약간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연막탄을 지금 뿌려줘야 됩니다.
네.
네.
야, 진짜 아슬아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아, 이거, 아, 예.
어, 예,
뽀삐 선수 옆에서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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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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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하는 거죠? 예. 어, 나를 살려줘. 약간 예, 밀정 같은 역할을 했어요.
예. 음.
네.
아, 이거 지엑스 내려오거든요. 이거 이거 빨리 광동 프릭스가 회복. <gasps> 자기장.
살릴 수 있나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점수 차이면 담원기아는 멘털 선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기블리를 집중 공격하면서 아예 우승 가능성에서 떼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역전을 못할 수도 있겠다. 여기에 가능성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오, 지금 광동 프릭스가 그렇게 쉬운 상황이 아니에요.
네. 기블리.
자, 수류탄.
그리고 본인들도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계속 말씀.
아,
아,
와, 이거
와, 헤븐. 저 난간 쪽의 포지션 쉽사리 생각하기
네.
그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어렵거든요.
그리고
네, 네. 라이딩 샷으로.
자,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 기블리.
로이.
야,
와와와와.
야!
기블리 폭주기관차 전투명가.
야, 경쟁자를.
를 직접
네. 와와와와.
아, 킬링머신도 여기서.
아.
이게 서로 서로 지금
네.
네, 광동 프릭스 팔십육 점까지 올라왔고요.
아니 우승할 수 있는 네 개 팀이 다 생존하고 있고
네,
네.
담원기아와 기블리가 가장 먼저 싸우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쪽을 막지
음,
네.
못하면 우승은 기블리 쪽으로 넘어갑니다.
네. 그럼 아,
아, 대구!
아!
자, 그럼 기블리가 양쪽으로 찢어져서 두 팀을 공략한다?
네.
이거 일 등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지금 담원기아 지금 두 명 남았습니다. 두 명.
예, 광동 프릭스 두 명, 담원기아 두 명.
네.
와, 그게 지금 시작됐어요.
경쟁자 제거로 좀 들어오고 있어요.
제압!
야, 진짜 화력 분배.
자, 기블리, 기블리의 판단요. 기블리의 판단요.
젠지는 서클을 받았지만 지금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재료가 없어요.
네, 둘 다 잡아먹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정겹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야! 자, 광동.
자, 광동 프릭스도
여기를 해냈고 기블리 쪽에 지금 귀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엑스 끊었어요. 자, 여기.
프릭스가 녹용을 계속해서 먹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리고 다 광동 프릭스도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잡아먹었고.
기블리 쪽을 감아서
와!
와우!
잡, 잡아먹으면 우승 못, 이거
야!
예,
어, 저 헤븐까지 무너지게 되면요.
스스로 우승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예, 담원
자, 이러면 이러면 광동이.
이거 광동이 감아야 돼요. 지금 기블리 쪽 감아서 못 들어오게 저지선을 만들어 놓으면
자, 다시 한번 광동이. 네. 자, 폭시 쓰러집니다.
담원기아도 무너지고
광동 우승각이 나옵니다.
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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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동.
삼 배율, 삼 배율.
기블리라는 도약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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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제압!
아, 근데
아카데.
자, 이러면
아카드가 안 된다.
자, 주고받았, 주고받았어요,
서로서로 다시 한번 정비할 수
네,
주고받았어요.
있어요.
이거는 살려줄 수 있는 인원 분배를 해주고 담원기아 우승 끝났습니다.
네, 다음에 끝났어요.
와.
자, 광동 프릭스 달려가야 돼요, 이거.
네, 자, 구십이 점.
자, 이거 근데 이삼육도 있어서 기블리 양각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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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국.
기블리 양각이에요. 야!
광, 자, 광동 프릭스 판 깔렸습니다.
자, 기블리 무너져요, 기블리 무너져요.
이거는 이삼육을
판이 깔렸어요.
네, 광동, 광동, We are champion.
장기말로 쓰면서 잡아먹어야죠! 읽어야 돼요. 이거 광동 프릭스가 욕심을 좀 더 내도 됩니다.
네,
일 킬, 이
아, 이게
야, 자, 추가킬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킬,
와와와와와.
구십이 점까지.
이거 기블리 아웃되면 역전이에요.
자, 굳히기 들어갑니까? 굳히기.
기블리 아웃되면 역전이고
네, 기블리 하나 남았어요.
자, 해, 자,
경쟁자를 직접 제거.
부터 나와서 다 잡아내는 거 아니면 역전 안 나와요.
헤븐.
헤븐 혼자 남았어요. 헤븐이 일 점.
자, 일 킬 내고 이거 광동 프릭스한테.
헤븐 봐요. 광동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헤븐.
음?
자, 광동 프릭스한테 보일 수 있어요. 그렇죠?
이야!
헤븐 한번 하면 헤븐.
이거 잡으면
자, 해봐!
와, 보냈어요.
이러면은 역전각이 세게 잡히는데요.
네. 자, 이제 추가 점수만 얻어낸다면 그 기회를 만들 수 있고, 젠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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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지가.
먼저 움직였어요.
야, 이거.
와!
아!
와와와와, 스타로드가, 아, 스타로드가 쏘.
역전이에요. 역전이에요.
네.
어?
그리고 in circle 걸렸어요. 이삼육 이 위치
야!
와, 래쉬!
밀어낼 수 있으면 끝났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내요. 속도를 냅니다.
이거 끝났어요.
래쉬 들어가서 끝내면 끝내 우승 확정!
김동준!
우승
렛츠!
와, 래쉬!
확정!
래쉬가 해주는데요.
예, 달려라 래쉬!
와!
달려라 카드! 예, 우승 확정!
네, 이거 광동이 이렇게 해서 여기 면을 정리하게 되면 젠지가 나올 수 있다고 해도
네.
네.
그렇죠.
킬 포인트 면에서 안 될 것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같거든요.
지금은 다 잡아도 역전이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명 다 잡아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점수도 안 돼요.
네, 이거는 광동이 만들어냈어요. 광동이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우승 확정.
그 포인트를 지금 누적시킨다는 생각으로
네.
그렇죠.
치킨을 먹어야죠.
그렇죠.
팔십 점, 우린 백 점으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백 점만 찍으면 이제 무난하게 갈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거 잠깐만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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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브라질리언 라이딩?
네, 바로 나와요. 자, 여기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자, 최, 최대 변수예요. 예측할 수 없네, 예측할 수 없네.
자, 수많은 변수들, 와와와와,
아카드, 아카드,
야, 아카드!
주고받아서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자, 다스면 아카드.
살아나는데요.
자, 아카드, 집중, 아카드, 아카드.
아카드! 그리고 엘래시까지!
와! 자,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세 자릿수를 넘깁니다. 광동
네.
백사 점, 백사 점, 백사
프릭스!
그래서 급파까지 확정 짓고 있어요.
점. 자, 다 잡아내면 unstoppable 치킨이에요.
거의. 네, 그 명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것도 이것도 찾아냈어요.
네, 회전에
네, 자, 런웨이 보내면서 아카드
아카드 이엔드!
와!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 위클리 파이널 삼 주차 우승 광동 프릭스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면서 오자마자 위클리 파이널을 접수합니다.
광동 프릭스!
We gon' stay right where we at. We ain't never fall back. Yeah. We ain't never fall back.